안녕하십니까, 드럼창고 장요셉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어쿠스틱 드럼이 나가는 날인데, 뭐 늘상 나가는데 그래도 너무 기록 없이 막 내보내는 것 같아 가지고 오늘 하루는 잠깐 스톱하고 이거 좀 소개도 해드리고 뭐 그런 것 좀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제가 어제 <laughs> 강화도에 그 NUX 전자드럼 쓰시는 분 에이에스를 해드리러 이제 갔는데 거기가 미용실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늦은 시간이었어요. 한 여덟 시 됐나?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해드리고 너무 만족스러워 하시면서 이제 그 모습 보면서 나가려고 했는데 거기 원장님이셨거든요. 이 드럼 하시는 분이 여자 원장님이셨는데 어, 어, 저한테 머리 이렇게 길러서 지금 머리가 옆에가 좀 그러신 거죠? 라고 하길래, 아, 기르는 게 아니라 지금 한 달 반 동안 지금 미용실에 못 가서 이렇게 됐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러면 잠깐 앉아보라는 거야. 그래서 그냥 옆에만 이렇게 쳐주시겠다, 오 분이면 된대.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앉았거든요. 앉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한, 한, 한 십 분 봐주셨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기분 좋게 이제 <laughs> 그곳을 나와서 이제 집에 왔는데, 혹시 저는 사실 이런 거 좀 중요하다, 아니 중요하다기보다는 하나의 또 하나의 재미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나랑 뭔가를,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뭔가를 같이 하는 누군가가 어디에 있고 그 사람이 또 직업이 이런 거여서 서로 서로 좀 약간 알고 지내고 약간 돕고 살면 좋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 그래서 뭐 예정이 없던, 제가 밑에다가 이렇게 그 미용실 이렇게 정보를 알려드릴 테니까 강화도에 사시는 분 중에 드럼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어차피 어디든 가신 데 있겠지만 <laughs> 뭐 딱히 난 정착하는 데는 없다라고 하면 여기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가면 NUX 전자드럼도 있을 거고 원장님이랑 약간 같은 관심사가 드럼이시라면은 재미있게 얘기하면 담소 나누시면서 <laughs> 머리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참고로 실력도 엄청 좋고 원장님 그냥 그 외모만 보셔도 아, 이분은 되게 실력자겠구나라는 그런 외모를 가지고 있어요. 외모에서 벌써 이 내공이 막 이렇게 풍겨 나오는 <laughs> 그런 분이셔서 괜찮으실 겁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농담이고, 자 이제 드럼 얘기를 하죠. 일단 오늘 출고되는 거는 Decade Maple입니다. 그리고 심벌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K Custom Dark 세트입니다. 원래 처음에는 이 모델, 그러니까 이 브랜드가 아니었고 요청하신 드럼이 심벌도 요 브랜드가 아니었습니다. 그거 뭐 뻔하지 뭐, 요거 아니면 뭐 사비안이지 뭐 이 가격대. 예.
그랬는데 이제 제가 약간 설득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설득을 제가 이게 좋아서 이거 하셔야 돼요 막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이게 전반적인 현재 통계가 어떤지, 이 가격대에서 뭐가 제일 잘 나가는지 약간 제 사심을 뺀 거예요. 사실 저가, 제가 펄을 그렇게 엄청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저 오래 봐보신 분들 아시죠? 예, 근데도 불구하고 펄을 말씀드리면서 질전의 K Custom Dark를 말씀드렸던 거는 이 가격대에서 이 구성이 굉장히 굉장히 선택을 많이 받는 그런 모델입니다. Pearl Decade Maple은 사실은 펄이란 브랜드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일본 브랜드가 좀 그렇죠. 뭐냐면은 모든 과목이 다 구십 점이야. 그래서 평균 구십 점을 하고 있는 그런, 독일 브랜드들은 어느 한 종목은 백 점을 치는데 그 또 다른 항목은 한 육십 점 하고 있는 어떤 그런, 어쨌든 평균은 구십 점은 맞아. 구십 점은 맞아서 둘 다 똑같이 평균 구십 점, 구십 점, 구십 점을 하고 있지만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른 그런. 근데 어 제가 최근에 이제 느끼는 거는 뭐냐면은 코로나 이후로 어쿠스틱 드럼이 확 죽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씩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시기는 살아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십일월부터 내년 이월, 삼월까지는 드럼 시장뿐만 아니라 모든 악기 시장이 되게 이제 활활 타오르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그때 사람들이 뭘 선택하나 이렇게 봤어. 심벌도 보고 드럼도 보고 뭐 하드웨어도 보고 보니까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이 금액대에 어, 잘 나, 그동안 잘 나갔던 그런 애들 중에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그 모델, 그것들이 제일 먼저 살아나더라고요. 그 물론 이것만 살아난 건 아니고 나머지 이제 다른 브랜드들도 같이 살아나긴 하는데 이 대장주만큼의 판매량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격대에서 대장주는 예, 당연히 펄의 디케이드고, 이 가격대에서의 대장주는 당연히 옛날부터 뭐 변함없이 그냥 이십 년 넘게 그냥 변함없이 질전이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가 선택을 많이 받더라고요. 부동산 뭐 이렇게 하신 거 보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대장주가 가장 늦게 가라앉고 이제 다시 부활할 때는 대장주가 가장 먼저 부활한다. 그러니까 가장 늦게 가라앉은 대신에 올라올 때는 또, 또 제일 먼저 올라온다. 그러면서 막 강남 불패 뭐 이러면서 얘기하는 거랑 약간 비슷한 맥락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본 바로는 그래요. 제가 본 바로. 그래서 드럼 쪽에서 다시 막 부활을 해가지고 다시 조금 이제 판매량이 막 올라오고 사람들이 찾고 이 브랜드 물어보고 하는 것들의 투탑은 펄과 야마하입니다. 두 브랜드 다 우리나라에선 진짜 완전 메이저잖아요. 이 메이저가 먼저 오르고 그 이후로 이제 타마부터 시작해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그런 브랜드들도 같이 따라오겠구나라는 그런 느낌이고, 질전은 예나 지금이나 우리나라 사람 질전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질전의 K 커스텀도 계속 다시 막 선택을 받고 있죠. 이 K Custom 얘기 좀만 더 하면은, 옛날에는 한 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은 그때 당시는 화폐 가치도 되게 좀 높았고, 그래서 K 커스텀이랑 A 커스텀이 예나 지금이나 한 이십만 원 차이 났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A 커스텀이 우리나라의 주력 상품이었어요. K 커스텀은 이제 너무 끝판왕에 그게 있었고, 그러고 이십만 원이 차이 나는데 그 지금의 이십만 원보다 그때 이십만 원 진짜 진짜 큰 이십만 원이었어. 이십만 원이면 정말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았거든. 뭐 다른 장비를 업그레이드 한다거나 다른 뭔가를 산다거나 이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K 커스텀까지는 예산이 좀 빠듯해서 못 가고 A 커스텀에서 얘도 질전에 그래도 최상급이니까 괜찮을 거야. 물론 당연히 괜찮죠. 예, 좋은 선택이에요. 근데 지금에 와서는 A 커스텀은 거의 선택을 못 받습니다. 거의 다 K로 넘어가. 왜냐면은 얘나 지금이나 이십만 원 차이인데 옛날에 이십만 원 되게 큰 느낌이었다면 지금의 이십만 원은 야, 이거 백팔십만 원씩이나 하는데 이십만 원 그냥, 그냥 에이, 이십만 원 더 주고 K 가야지 뭐 이렇게 되는. 지금 우리나라에서의 A 커스텀은 생각보다 선택을 많이 못 받고 K 커스텀으로 그 수요가 다 쏠려가지고 K 커스텀은 없어서 못 팝니다. 되게 재밌는 그런 현상이죠. 어쨌든 오늘의 얘기는 이 Pearl Decade와 그 다음에 질전의 K Custom Dark가 이렇게 세트로 해서 판매가 됐는데 요게 굉장히 굉장히 통계에 근거한 선택이었다는 거. 그리고 제가 조립하면서 이거 오늘 제가 다 튜닝했거든요. 소리 너무 좋고 심벌도 심벌 얘 당연히 좋지. 뭐 안 좋을 수 없지. 이렇게 해놓고 나면 쓰면서도 뭐가 좋냐면요, 대장주란 말이에요. 심벌도 대장주고 얘도 대장주예요. 나중에 여기는 학원이어서 사실 팔 일은 없는데 나중에 이거를 어떻게든 뭐 개인이 쓰다가 처분한다 하더라도 이 대장주가 제일 중고거래하기 쉽습니다. 훨씬 더 금액도, 그러니까 감가도 잘 안 될 뿐더러 훨씬 더 빨리 팔려요. 그러고 생각하면 더 대장주에 몰리게 되지. 조금 더 주고 그냥 대장주 가야지라는. 아니면, 아니면 가격 똑같으면은 그래도 그냥 이놈 말 듣고 그냥 안전하게 가자가 되죠. 네. 사실은 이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물론 이 시기가 지나고 십이월이 되고 일월이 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타마, 뭐 그레치, 소노 뭐 이런 애들 같이 활활 타오를 겁니다. 근데 활활 타오를 때는, 불장일 때는 누가 대장인지 잘 몰라. 꺼질 때 알지. 근데 우리 한번 꺼져 봤잖아. 이거를 한번 꼭 선택하실 때 뭐 살까, 이 가격대에 나 이 예산인데 드럼이랑 심벌 뭐 사야 될까라고 할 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요 포인트, 요걸 사라, 요걸 사라가 아니라 그 해당 가격대의 대장주가 뭔가를 먼저 고민해보고 그 다음에 꼭 대장주 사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뭐 제가 맨날 전자드럼 이 가격대 일 등 뭐다, 뭐 이 가격대 일 등 뭐다 얘기하지만 꼭 그거 사란 얘기 아니거든. 왜냐면은 그게 일 등일지언정 나, 내 상황이랑은 또 안 맞을 수도 있는 거라서 그냥 감안은 하되 난 또 내 취향을 찾아서 내 필요를 찾아서 이렇게 선택을 해야 그게 맞거든요. 어쨌든 대장주는 대장주대로 알아놓고 그 상태에서 내가 이제 나의 필요와 나의 성향과 이런 걸 맞춰가지고 간을 보셔서 선택하시면은 되게 되게 쓰시는 동안도 만족스러울 거고 나중에 판매하시더라도 그때도 뭔가 미련 없이 잘, 잘 썼다라고 하면서 판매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드럼창고 장요셉 대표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홈페이지 개편하면서 지금 막 이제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수기로 다 올려, 사람이 올려야 돼가지고 막 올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직 어쿠스틱 드럼 쪽이 카테고리가 아직 안 <laughs> 올라왔습니다. 올라올 거예요. 저희가 어 얘네 이제 전자드럼만 파나봐, 절대 그럴 리가. 저희가 아시잖아요. 옛날부터 드럼 창고 튜닝 잘하는 업체로 유명했잖아. 절대 놓을 수 없고, 사실 어떻게 보면 근간이 얘잖아요. 드럼의 근간이 언제부터 전자드럼이었습니까? 어쿠스틱이지. 예. 절대 놓을 수 없고, 이제 다 올려가지고 제대로 할 건데, 그 카테고리만 보고 얘네 어쿠스틱 안 하나 봐 라고 하면 그럴 리 없으니까 <laughs> 전화를 주십시오. 자, 그러면 진짜 인사드릴게요. 드럼창고 장요셉 대표였고, 다음에 더 좋은 걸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